네, 안녕하세요. 조윤아입니다. 저는 지금 제삼 회 노을음악회가 열리는 목포해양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이곳에 해양 힐링로드가 구축됐다는 소식, 바로 그 소식 접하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저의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시켜줄 수 있는 걸까요? 지역 주민과 학교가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오늘 바로 저와 함께 탐방해 보시죠. 네, 제가 지금 해양 힐링로드 중에서도 바다로를 걸어봤는데요. 이 해양 힐링로드 총 세 개의 길이 있다고 들었어요. 이 길이 어떤 이유로, 어떤 연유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었나요?
어, 저희 학생들은 어, 많은 학생들이 제복을 입고 단체 생활을 기숙사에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면 특히 저학년들은 어, 위에 선배들하고의 관계나 여러 가지 훈련 이런 것 때문에 약간의 스트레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고민하다가 어, 힐링로드를 세 개의 힐링로드를 만들었습니다.
음, 음,
어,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여기를 바다로길, 예, 또 저쪽에 세계로길, 미래로길 이렇게 해서 어, 세 개의 힐링 로드길을 만들었습니다.
바다로. 음.
그래서 이 길을 오가면서 우리 학생들이 힐링도 하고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어, 그리고 우리 시민들도 주말에 시간 되실 때 오셔서 석양과 다리와 바다와 배와 아, 이런 걸 보면서 힐링하시라고 일부러 만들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 힐링로드를 만들 때 특별히 이 부분을 더 신경 썼다 하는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예. 어, 아마 여기저기 다녀보시면 저희 대학처럼 아름다운 캠퍼스를 가진 데가 없을 겁니다.
어,
바다가 있죠. 다도해가 있죠. 목포대교가 있죠. 이렇게 멋진 캠퍼스를 가진 대학이 저희 목포해양대학입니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바다와 섬과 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어.
그래서 나무 수종을 고를 때라, 그 다음에 여기 로드 배치할 때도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포토존을 만들어서 우리 시민들이나 학생들이 목포대교나 우리 실습선이나 그 다음에 섬을 대상으로 사진도 찍을 수 있게끔 이런 컨셉으로 구조를 맞췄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들어보니까 여기가 학교 캠퍼스 안에 있지만 학교 학생들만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 이게 목포시 시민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저같이 다른 시 시민까지도 모두 다 이용 가능한 게 맞나요?
예. 네, 맞습니다. 저기 앞쪽에 보시면 해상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는 길이가 가장 긴 해상 케이블카입니다. 많은 관광객이 옵니다. 많은 관광객이 오셔서 시간 나시면은 이제 저희 대학 힐링로드도 돌아보고, 그 다음에 관광객뿐만 아니라 우리 시민들도 가족들 같이 따뜻한 날씨에는 나오셔서 이쪽 뒤편에 보시면 코스모스 또 군락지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어...
그래서 코스모스 길도 걸어보시고 또 가족들 나오셔서 어, 여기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어, 이렇게 하시라고 어, 힐링로드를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제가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금까지 지금 노을음악회가 열리고 있잖아요.
예, 예.
여기에 대한 반응도 또 궁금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홍보 부족으로 또 그날 날씨가 너무 추워서 석양에 맞춰서 노을음악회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 호응도가 조금 낮았습니다. 그러나 어, 작년에 따뜻한 날 우리 학생들하고 지역민들하고 했더니 작년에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갈수록 호응도가 높아지고 있고 올해는 더 멋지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제 욕심은 조그마한 음악회지만 대학과 지역민이 함께하는 유일한 그런 음악회로 자리매김될 수 있도록 제가 예산이라든지 모든 역량을 또 여기에 투입할 계획입니다.
음.
그러면 목포해양대학, 그러면 지역민과 같이 하는 해양 노을음악회가 있다. 이런 걸 좀 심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대학이 지역민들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만들고 공헌하는 대학, 이런 대학의 이미지로 어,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이런 시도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멋진 음악회가 될 겁니다. 예.
네, 앞으로 더 멋져질 노을음악회 기대가 됩니다. 많이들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 분 모두 지금 여기 재학생이신 거죠?
예.
어, 네. 그러면 여기 해양 힐링로드가 구축됐다고 하는데 평소에 많이 이용하고 계신가요?
네, 밥 먹을 때랑 커피 먹을 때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것은 해양 힐링로드의 특별한 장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일단 저희에게 휴식 공간도 될 뿐만 아니라 이런 아- 아름다운 자연경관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한눈에 봐도 학생은 아닌 것 같은데 지역 주민이신 거죠? 아, 오늘 산책하러 오신 건가요?
네, 지역 주민이에요. 네, 강아지 산책시키러 왔어요.
<laughs> 안녕. 강아지 몇 살이에요?
네 살이에요.
<laughs> 여기 산책로 자주 오세요?
네, 좀 자주 와요.
음, 여기 그러면 해양 힐링로드 생기고 어떠세요? 많이 이용하시는 편인가요?
예, 여기 바다도 볼 수 있고 강아지랑 같이 산책하면 강아지들도 되게 좋아하고 그러거든요.
이게 학교 내에 있는데 학교 내에 있는데 좀 오기가 부담스럽거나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예, 뭐 그러진 않아요.
<laughs> 어, 그럼 다른 지역 주민들한테 어, 추천해주고 싶다 하는 특별한 포인트는 혹시 있으실까요?
음, 어, 강아지 데리고 오시기도 좋고, 뭐 연인끼리 오셔도 괜찮고, 어, 조용하고 캠퍼스가 깨끗해서 관리도 되게 잘 돼 있고 해서 이제 바다 보시, 보러 오실 겸 해서 산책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 네, 제가 서 있는 지금 이곳은요, 해양 힐링로드의 두 번째 길 세계로입니다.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이 공기의 흐름 그리고 이 풀내음까지. 여기서는요, 여러분만의 시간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곳에서 사색의 시간 함께 즐겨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이곳은요, 해양 힐링로드의 세 번째 길, 해양 힐링로드의 마지막 길 미래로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교정의 view를 이렇게 만끽할 수 있는데요. 마치 교정의 view를 보면서 내가 학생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내가 미래를 만끽하면서 미래를 열심히 꿈꾸던 그 학생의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이 길을 열심히 걸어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학생의 시절로 느끼면서 학생의 느낌으로 이 길을 저와 함께 걸어보실까요? 여러분, sound mind sound body 아시죠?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오늘 저처럼 해양 힐링로드에서 열심히 산책하면서 건강한 몸과 정신으로 이번 한 해 마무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목포 해양대학교 해양 힐링로드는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요. 이 해양 힐링로드를 통해서 지역과 대학이 연결되는 이 소통의 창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목포 해양대학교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